지금처럼 데드리프트를 하시면 이 척추의 측만, 불균형, 디스크 이런 문제점들이 더 크게 발생할 수가 있어요. 오늘 제가 드릴 설명들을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운동하실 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을 하실 때 상체를 숙였다가 올라오시잖아요. 근데 보통은 허리 기립근이 얼얼한 느낌, 아픈 느낌을 많이 느끼시죠? 사실 이 데드리프트는 등 근육 전체에 힘을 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등 근육의 발달이 약하신 분들은 이 등 광배근이라고 하는 근육보다 허리 기립근이라든지 허벅지 뒤가 더 많이 아픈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내려가실 때 허리가 꾸부정해진다라든지 발을 최대한 내 몸에 붙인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와야 되는데 바벨이 내 몸에서 떨어지면서 이렇게 내려가다 보니까 상부 쪽에 있는 가슴 쪽의 근육들이 같이 말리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요. 그래서 처음 바벨을 잡으실 때 어깨를 말려 있는 상태에서 바벨을 잡는 게 아니라 어깨를 뒤로 젖혀 놓으시고 발을 잡으셨을 때도 팔꿈치를 살짝 굽혀서 이 전완과 이두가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데드리프트를 하시면 조금 더 안정적인 자세를 할 수가 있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벨을 잡았죠? 내려가실 때 다리는 어깨 너비 벌리신 상태에서 골반을 뒤로 보내면서 바벨이 무릎 바로 아래까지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리실 때 동작을 그냥 허리로서 올리려고 하기보다는 엉덩이를 뒤로 보내면서 어깨를 살짝 뒤로 당겨주시는 거죠. 이때도 복부랑 허리랑 엉덩이가 동시다발적으로 힘을 줄 수 있어야지만 흡 올리실 때 후 내뱉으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뒤에서 봤을 때 엉덩이가 양쪽 동시에 뒤로 보내지지 않게 되면 바벨이 한쪽으로 도는 그런 현상들을 많이 느낀 분들이 계실 거예요. 바벨이 수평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한쪽이 기울어지게 되면 바가 뒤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기울어진 상태에서 내려가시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한쪽의 허리 기립근, 척추 기립근 쪽의 과긴장으로 인해서 이 측만의 형태가 더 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무거운 중량을 들었다가 내려놓는 동작들보다는 가벼운 동작에서 근육의 힘을 지속적으로 버티는 힘을 길러주셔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 바벨을 잡고 좀 가볍게, 너무 중량을 많이 들지 마시고요. 가벼운 중량을 드시고 밑에 내려가셨을 때 한번 딱 멈춰주는 거예요. 이 멈췄을 때 복부랑 허리, 힘, 엉덩이까지 어디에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간지를 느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엉덩이에서 자세를 정확하게 잡아주고 있는 느낌이 있고 허리는 아프지 않아요. 그리고 바벨이 내 몸에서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최대한 몸에 붙어 있죠.
바벨을 그냥 잡게 되면 이런 식으로 뚝 떨어져서 바벨이 흔들흔들 거릴 수가 있어요. 이게 아니라 발을 최대한 몸에 붙이고 팔꿈치도 살짝 굽히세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앞쪽으로 집어넣으면서 복부와 허리와 엉덩이가 동시다발적으로 힘이 들어가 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려하셨을 때, 들이마셨을 때 발을 내 몸에서 떨어뜨리지 마시고 어깨를 후인시키시고요. 그대로 쭉 뽑아 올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어깨 같은 경우에 어깨가 이렇게 말려 있으면 아무리 허리를 집어넣고 어깨를 펴라고 해도 상부 쪽이 이렇게 많이 말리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드리프트 동작을 하기에 앞서서 이 상부 쪽의 근육들을 충분히 풀어주셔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 자, 이런 폼 롤러를 가지시고요. 폼 롤러를 먼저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이때 가슴 쪽이 열리면서 등 근육이 아치형을 만들 수 있는 상태가 되었다면 데드리프트 동작을 해도 아무런 이상이 없겠지만, 이 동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등이 이렇게 말려 있는 분들이 계시죠. 이렇게 말려 있으면은 중량이 들어갔을 때 이 구부정한 부위에 더 많은 부하가 걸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데드리프트를 먼저 수행하기보다는 이런 폼 롤러를 이용해서 한쪽씩 체중을 한쪽씩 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광배근 전체가 늘어나실 수 있도록 늘어나고, 반대쪽도 똑같이 오른손 바닥 다 집으시고 왼쪽 쪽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폼 롤러 딱 잡으신 상태에서 우리 흉추의 가동성이라고 해서 오른손을 머리 뒤에 손을 해주시고 팔꿈치를 쭉 열어주세요. 열었다가 내렸다가 들이마시고 후. 천천히 동작을 수행하셔야 지금 이 동작을 수행할 때 이 가슴 쪽이 열리면서 등 근육을 한쪽씩 뒤쪽 근육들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동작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런 동작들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 무게를 많이 드는 데드리프트를 하게 되면 오히려 자세 불균형이 심해질 수밖에 없고, 특히나 이 운동 초보자분들, 헬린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상의 위험을 달고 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데드리프트가 당연히 좋은 동작들 중에 하나인데, 이런 기초적인 이 자세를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무게를 많이 들고 동작을 하다 보면 그러한 통증들이 누적이 되고 어느 순간 딱 발현되는 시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에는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내 몸의 이런 불균형적인 부분들을 해소하고 좋아하는 운동들을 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러한 부분들 꼭 참고하셔서 스트레칭, 마무리 운동, 준비 운동 반드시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